여러분의 생존과 탈락을 결정지을 평가단을 소개할 텐데요. 평가단은 바로 앞에 계신 9팀의 DJ 여러분들입니다. 여러분의 선택으로 한 팀이 탈락하는 만큼 아주 공정하고 엄격한 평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바가지형 하겠습니다. 조이 누나.
아이키님을 하겠습니다. 숀님을 하겠습니다.
스케줄원 형 하겠습니다.
킹맥님을 하겠습니다.
칼바트론이라는 dubstep DJ가 bass house로 리믹스한 거거든요.
음악이 센데 dubstep이 앞부분에 나오면서
Electro house는 아닙니다. Twerk인데 좀 BPM, 템포가 좀 선곡했던 거랑 좀 다를 거예요.
두 개, 두 개, 두 개 다 달라요, 노래가. 스케줄원 형 노래 괜찮네요. 조이 누나 거 파워풀하고 약간 요런 전개로 가도 될 것 같은데. 이제 문제는 바가지 형인데. 처음에 이걸로 갈까? 지금 막 멘탈도 막 제정신이 아니라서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
콜럼이라고 요즘에 많이들 아실 거예요.
저만은 아니길 바랬어요, 사실.
<laughs> 전혀 다른 거긴 한데 섞기가 힘들 만큼 다양한 색깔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RTC의 선곡을 보고 나서. 긍정적이야.
네, dubstep으로 넘어가는 구다리가 될 만한 첫 번째 곡이라.
준비하는데 좀 어떤 기분이에요?
지금이요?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 모르는 곡이에요. 전혀 안 맞아요, 곡들이. 그래서 대충 끌어 맞춰야 될 것 같아요.
첫 번째 탈락 위기에 놓인 DJ 탁과 DJ 제아애프터 최후의 데스매치를 앞두고 있습니다. 과연 두 팀 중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될 팀은 누가 될지.
순서 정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실까요?
아, 순서 어떻게 하실래요?
가위바위보에서 정할까요?
아, 치열하네 정말. 아, 숨 막혀 정말. 숨 막혀 진짜.
가위바위보!
누가 이겼어요?
탁이 이겼어.
제가 뒤에 하겠습니다. 제가 뒤에 하겠습니다.
오.
제가 뒤에 하겠습니다.
먼저 한 거에 트라우마가 생겼구만.
좀 이기적인데 저는 적고 시작할 거예요. <laughs>
곡이 나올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.
기대했던 10초의 희망도 없이 제 앞에서 끝이 나버렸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데스매치라기보다는 거기 있는 모든 출연진들한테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냥. 저 연예인으로 나온 거 아니고 아이돌로 나온 거 아니에요. DJ 하려고 나왔고 제 플레이를 좀 들어봐 주세요.